의대 증원을 늘려서 지역 의사를 양성하겠다는 정부 정책에 반발하는 의사들이 집단 휴진에 들어갔습니다.
앞에서는 덕분에라며 고마워하는 척하고 뒤에서는 이러한 국가적 위기 상태를 기다리기라도 한 것처럼 4대악 의료정책을 기습적으로 쏟아내고
무작정 정원을 늘리는 것은 기피과를 해결하고 또 지역 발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예방접종 때문에 왔는데 할 수 있는 과나 선생님 오늘 계신 분 있나요? 감염도 오늘 진료가 없고 일반도 진료가 없네요.
수술 어시스턴트가 부족하고 수술 이후에 케어해줄 사람이 없어서 수술을 진행을 할 수가 없다. 본인들의 어떤 의견 주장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생명이 위협받는 현실이라고 생각합니다. 말도 안 되는 상황이죠.
의사 방치로 이렇게 된 거 아닌가 게 너무 억울한 거예요. 의사 파업 그게 없었으면 수술을 했을 거 아니에요.
환자들을 치료하는 의료진들도 잇따라 감염이 되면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.